여기 되게 지금 리스본인데 되게 신기한 게 툭툭이가 다녀요. 툭툭이. 신기하다. 동남아 온 것 같아. 툭툭이가 되게 많이 다니네. 리스본 대성당 찍고 다음 장소는 진짜 안녕. 라고스 해안 제일 끝쪽에 왔어요. 진짜 바다가 너무 보고 싶었는데 원 없이 보고 갈 거예요. 지금 라고스에 있는 어디? 동쪽? 동쪽에 있는 해안가는 지금 오늘 다 봤고 해산물 먹고 일몰 보고 숙소에 들어가서 씻고 잘 예정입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식당이 있었는데 그가 문이 닫혀가지고 어디를 가야 할까 하다가 그래서 아무 데나 들어왔어요. 길을 걷다가 여기 색소폰 소리 들려가지고 여기 사람도 많아서 여기서 해산물 먹을 거예요. 오늘 <laughs> 아침 9시에 일어났는데 진짜 계속 굼벵이처럼 꿈틀꿈틀 그냥 이불 안에서 있다가 오후 4시에 나왔어요. 4시. 그래서 근처에 마그넷 좀 구경하다가 지금 파라이아 도나아나? 라는 해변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너무 예쁘죠, 바다. 어제 여기 라고스에 있는 비치들을, 이렇게 동쪽에 있는 비치들? 동쪽 맞나? 다 구경하러 다녔는데 좀 쉬기 편한 데는 도나아나라는 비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기 가서 한 1시간 정도 편히 쉬었다가 마트 들려서 내일 버스나 아침으로 챙겨 먹을 거 좀 간단히 사고 들어갈 것 같아요. 내일은 세비야로 갈 거거든요. 아침 버스 타고. <gasps> 바다 색깔이 라고스 안녕. 난 내일 세비야 간다. 여기는 세비야인데 메트로폴 파라솔이라는 곳이에요. 원래 여기 3유로 주고 들어가면 입장료도 주고 무료 음료에다가 엽서까지 준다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안 들어가고 이 주변에서 보려고요. 근데 버섯 모양처럼 생겼다는데 버섯보다 저는 와플 같은데? 진짜 와플 같다. <laughs> 와플. 와, 신기하다 근데. 근데 위에 사람들 올라와서 이제 막 쿵쿵쿵쿵 소리 나요. 여기가 세비야 대성당. 여기가 입구 같은데 엄청난 카메라들과 마이크와 북적대는 사람들 입장하려고 그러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스페인 광장, 세비야 스페인 광장. 엄청 넓다. 여기 밤에 보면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버스 타고 가야 되니까 아쉽지만 낮에 풍경을 보는 걸로. 오랜만에 야간 버스 타는 것 같아요. 이제 발렌시아로 가서 거기서 1박 하루 자고 바르셀로나로 갈 거예요. 그럼 안녕, 발렌시아로. 저 자느라 버스를 놓쳤어요. <laughs> 6시 반 버스를 타야 되는데 지금 6시 45분, 그러니까 버스에서 내린 건 6시 40분인데 자고 일어났더니 6시 40분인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휴게소에 멈춰 있어가지고, 야, 버스 정류장에 멈춰 있어서 다행이다 하고 딱 내렸는데 버스가 갔네? 그래서 몇 시 차 있냐 했더니 10시 차 있는데 지금 10시에 문을 연다고 여기가 매표소가. 근데 여기 기계도 없고.
여러분, 여기는 발렌시아입니다. 과학의 도시로 유명한 곳이래요, 스페인에서. 저는 오늘 발렌시아에서 바르셀로나로 넘어가는데 그 전에 이거 보러 왔어요. 바르셀로나로 갈 거예요, 이제.
Just see the stars will pass you as you drift apart and end, like the leaves running on the autumn breeze, like the days gone.